윈도우 게이밍 핸드헬드라는 제품 카테고리는 사실 새로운 개념이 아니고 등장한 지 몇 년 됐지만 초기 제품들은 기기의 성능과 가격 모두 좋지 않아 일부 매니아를 제외하고는 일반 소비자들의 관심을 거의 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라이젠 RDNA2 그래픽이 내장 그래픽 성능의 기준을 확 높였고 RDNA2 그래픽을 탑재하면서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출시된 스팀덱의 등장과 성공 이후, 물론 스팀덱은 윈도우 기반 아닙니다만 윈도우 기반 소형 게임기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졌죠. 사실 저는 스팀덱은 소형 PC라기보다는 리눅스 기반 콘솔 게임기에 가까우며 제 취향에 비해 크고 무거워서 흥미가 생기지 않았고 윈도우 기반의 UMPC는 한 개쯤 사서 리뷰해볼까 하는 생각을 계속해왔습니다. 하지만 RDNA2 그래픽 6800U CPU를 탑재한 중국산 윈도우 UMPC의 가격은 제 기대와는 달리 한국 기준 100만원대 중반이라는 고가에서 떨어지지 않았고 GPD나 아야네오, 원엑스플레이어 같은 중국 중소기업 제품들을 어디까지 신뢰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며 또 사후 지원은 얼마나 제대로 해줄지도 의심스럽죠. 하지만 지난 만우절에 깜짝 발표를 했고 며칠 전에 공식 런칭 이벤트를 한 에이수스 ROG Ally는 이 모든 걸 뒤엎어버렸습니다. AMD Zen 4 코어 아키텍처와 RDNA 3 그래픽을 사용하며 Full HD 120Hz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이 gaming handheld는 최고 스펙 모델의 가격이 699달러밖에 되지 않아 동일 SSD 용량의 스팀덱과 가격 차이가 별로 나지 않으며 중국제 윈도우 handheld에 비해서는 훨씬 싼 가격으로 출시가 되었죠. 그리고 제 기준으로 또 중요한 건 스팀덱을 제외하면 처음으로 대기업에서 출시된 gaming handheld라는 겁니다. 물론 에이수스의 AS가 어쩌니 뭐니 말이 나오는 건 알고 있지만 사후 지원의 측면에서 중국 중소기업들과 비교하는 건 에이수스한테 큰 신뢰입니다. 뭐 RDNA 3 그래픽이 RDNA 2에 비해 큰 성능 향상이 없다는 것도 있고 스팀덱에 비해 저전력에서의 성능은 오히려 떨어져서 배터리 타임이 나쁘다는 문제가 있다곤 하지만 어쨌건 5월 말에 사전 예약 시작한다니 놓치지 않으려고 합니다. 한국 정발 가격은 100만원을 살짝 넘기지 않을까 싶긴 하고요. 어쨌건 일단 ROG Ally를 사려고 마음먹고 나니까 이제 진짜로 다른 윈도우 gaming handheld를 하나쯤은 사서 테스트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평가를 하는 것도 비교 대상이 있어야 의미가 있으니까요. 그럼 뭘 사야 할까? 옥조 A1? 아야네오 2? 원엑스플레이어 미니 프로? 그런데 문제는 이 중에서 뭘 사든 어차피 ROG Ally를 사는 순간 더 비싸고 성능은 안 좋은 하위 호환이 될 거란 겁니다. 그래서 제가 눈을 돌린 기기가 바로 여기 아야네오 에어 프로인데요. 5.5인치 크기의 작은 화면과 구형 라이젠 5000번대 프로세서를 가진 소형 handheld입니다. RDNA2가 아니라 베가 그래픽을 사용해서 성능은 훨씬 구리지만 신품 가격이 쿠팡에서 할인했을 때 기준 80만원대, 중고 시세가 5, 60만원대 정도로 형성되어 있어 가격 부담이 적고 또 기기의 무게가 440g이라 일반적인 7인치 handheld의 무게보다 200g 정도 가볍다는 점도 있었습니다. 사실 전 윈도우 게이밍 handheld의 큰 문제 중 하나가 바로 무게라고 생각하는데요. 스팀덱의 무게는 669g, 그나마 가벼운 ROG Ally도 608g입니다. 스팀덱은 직접 만져본 적은 있는데 솔직히 오래 들고 있으면 피곤해질 수 있는 무게라고 생각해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휴대용 게임기가 몇 개 있는데 닌텐도 스위치가 약 400g, 5인치 화면에 중국제 에뮬 게임기가 240g, 아이패드 미니가 약 300g 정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도 크고 무겁다는 평가를 받았던 기기인데 600g대는 솔직히 성인 남성 기준으로도 장기간 들고 게임하기에 부담스럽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440g의 아야네오 에어 프로는 제가 한 3시간 정도 연속해서 게임해도 별로 무겁다는 느낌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폼 팩터로 신제품이 나와줬으면 했는데 이번에 아야네오 에어 플러스라고 신제품 나온 걸 보니까 화면 크기를 좀 키우면서 무게가 500g 이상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좀 실망스러웠습니다. 아야네오 에어 프로의 바디는 실제로 손에 들어오면 꽤나 만족스러운 그립감을 가지고 있고 스틱의 감도와 버튼의 클릭감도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았습니다만 기기의 크기 자체가 작아서 버튼의 크기가 작은 게 처음엔 적응이 잘 되지 않습니다. 포트 구성으로는 충전과 디스플레이 출력이 가능한 C타입 포트가 2개, 헤드폰 잭, 그리고 마이크로 SD 슬롯이 있습니다. 전용 소프트웨어인 아야스페이스라는 게 있고 전원 모드나 해상도를 바꾸거나 밝기 등을 조절할 수 있는 퀵 메뉴를 불러올 수 있지만 해상도를 변경할 때 자꾸 오류가 생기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full HD 해상도의 OLED를 사용했습니다. 밝기는 약 400니트, DCI-P3 색 영역을 100% 만족하는 패널인데 솔직히 그냥 720p 디스플레이를 사용해도 괜찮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차피 사양이 낮아 720p로 게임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고 어차피 화면이 작아 게임 중에는 1080p 해상도가 그렇게 큰 의미가 없었거든요. 그래도 화면 자체는 OLED에 대한 호불호를 제외하면 gaming 핸드헬드 중에서 상당히 좋은 편이었습니다. 화면이 작아서 텍스트가 많은 게임을 플레이하면 약간 눈이 빠지는 느낌을 받았지만요. 다만 스피커는 상당히 별로였습니다. 음량이 작은 거야 그러려니 하는데 소리가 깔끔하지 않고 뭉개져 들렸습니다. gaming handheld는 개인적으로 소파나 침대 위에서 이어폰 연결 없이 쓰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노트북 이상으로 내장 스피커가 중요한데 아쉽습니다.
제 아야네오 에어 프로 모델은 라이젠 7 5560U CPU를 사용하고 있고, 이건 일반적인 노트북에 들어가는 5600U에 비해서 GPU compute unit이 한 개 적은 베가 6 그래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대 TDP는 18W까지 올릴 수 있지만 게임 모드가 12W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게임 성능 테스트는 12W TDP 기준으로 시행하였습니다. 먼저 3D마크 타임스파이 그래픽 점수를 보면 그래픽 점수 858점으로 썩 높지 않습니다만 베가 6 그래픽 점수는 원래 이 정도입니다. 게임 성능은 대부분의 게임에서 720p 해상도, 그리고 상당히 낮은 옵션에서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이 낮은 해상도에 AMD FSR upscaling까지 적용해봐도 대부분의 AAA 게임들은 제대로 구동되지 않았습니다. 사이버펑크는 최하옵 내장 벤치마크에서 27.4프레임, 위쳐3는 하옵에서 22프레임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AAA 게임이라도 턴제 게임인 용과 같이 세븐 같은 건 그래도 플레이할 만했고요. 미호요 게임들은 원신은 720p 하옵 기준으로, 그리고 붕괴 스타레일은 중옵 기준에서 어느 정도 괜찮은 프레임을 보여주었고, 2D 게임인 하데스 같은 경우 1080p 기준으로 80프레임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기기는 ROG Ally랑은 달리 AAA 게임을 휴대용으로 즐길 용도로 사는 건 부적절하지만 좀 더 사양이 낮은 게임들이나 2D 게임, 스팀 인디 게임, 그리고 에뮬레이션용으로는 충분한 성능입니다. 발열이 제법 심하다고 들었는데 실제로 하판의 일부 영역과 액정 쪽은 표면 온도가 40도 이상으로 올라가지만 실제로 손으로 컨트롤을 잡는 부분은 오래 게임을 해도 별로 온도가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팬소음이 돌아가는 소리는 들리지만 아무래도 TDP 설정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팬소음 데시벨 자체는 크지 않았고요. 배터리 용량은 38Wh인데 12W 게임 모드, 화면 밝기 50%로 붕괴 스타레일을 플레이했을 때 약 2시간 정도 배터리가 버텨주었고, 화면 밝기를 100%로 올리고 대신 5W 절전 모드로 낮추고 유튜브 재생을 했을 때는 약 4시간 정도 갔습니다. ROG Ally가 걱정되는 부분이 여기인데 40Wh로 비슷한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지만 CPU의 TDP는 15에서 25W 정도로 더 높기 때문에 게임 시에 배터리가 순삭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교를 위해 아이패드 미니 6에서 밝기 절반으로 붕괴 스타레일을 플레이해봤는데 그때 배터리가 3시간 20분 정도 갔습니다. 윈도우 게이밍 handheld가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단점이 바로 이 배터리 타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저의 첫 윈도우 게이밍 핸드헬드 경험이었던 아야네오 에어 프로에 대한 생각을 정리하자면, 당연히 ROG 엘라이 출시가 코앞인 현 시점에서 이 제품을 신제품으로 사는 건 바보 같은 일이겠지만, 다른 gaming handheld와 비교해서 컴팩트하고 가볍다는 독보적인 장점이 있기 때문에 중고로 싼 가격에 구할 수 있다면 충분히 구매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3D, AAA, FPS 액션 게임 이런 것보다는 턴제 게임이나 2D 게임, 인디 게임, 고전 게임 에뮬레이션에 관심이 있다면 솔직히 이만한 기기도 없다고 생각하고요. 책상 앞에 앉아서 컴퓨터로 게임하는 거랑 게임기를 들고 소파나 침대, 프리미엄 고속버스 좌석에 누워 게임하는 건 확실히 맛이 다르더라고요. 여튼 실망스러운 스피커와 소프트웨어 오류 정도를 제외하고는 꽤나 만족스러운 경험이었습니다. 그럼 무사히 ROG Ally를 구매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 뵐게요.